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마태복음 14장 29절에서 31절입니다. 우리 같이 소리내어 읽어볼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오너라. 베드로는 배에서 내려 물 위를 걸어 예수님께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거센 바람을 보자 겁이 났습니다. 물에 빠지기 시작하자 소리를 질렀습니다. 주님, 살려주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즉시 손을 내밀어 베드로를 잡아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이 적은 사람아, 왜 의심하느냐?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배를 타고 호수 건너편으로 가 있으라고 말씀하시고 본인은 따로 산에 계셨던 그런 배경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배로 호수를 건널 때에 폭풍이 닥쳤고 어려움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물 위를 걸어 어려움에 처한 제자들에게 오셨습니다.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나다, 안심하라, 두려워 말라 라고 말씀하셨죠. 이때 베드로가 갑자기 예수님께 말합니다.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많은 기적들을 기억하며 아마도 베드로는 자신도 물 위로 걷는 그 기적을 경험해보고 싶은 마음에 혹은 단지 주님께 가까이 가고 싶은 마음에 그런 말을 했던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주님께서 오너라 라고 말씀하시자 베드로는 주님의 말씀대로 예수님께로 가기 시작했습니다. 물 위를 걸으면서 말이지요. 아마도 자신이 물 위를 걷고 있다는 사실에 놀라움과 감격이 넘쳤을 것입니다. 그러나 30절에는 이제 베드로가 물에 빠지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의 능력이 사라졌던 것일까요? 아니요. 30절을 보시면 베드로가 물에 빠지기 직전에 했던 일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거센 바람을 본 것입니다. 폭풍 속에서 제자들에게 오신 베드로의 간구대로 오너라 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이 아니라 자신이 처해 있는 상황을 보았던 것이지요. 그리고 물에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저는 현재의 상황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와 함께 하시기로 하신, 우리를 구원하기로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께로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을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오너라. 베드로는 배에서 내려 물 위를 걸어 예수님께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거센 바람을 보자 겁이 났습니다. 물에 빠지기 시작하자 소리를 질렀습니다. 주님, 살려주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즉시 손을 내밀어 베드로를 잡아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이 적은 사람아, 왜 의심하느냐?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죽음을 기억하는 사순절, 우리의 시선이 주님께로만 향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